늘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. 바로 너야. 넌 다른 친구들과 달랐어. 심심하다며 내게 찾아오곤 했었지. 하루에 몇 번이고 나를 찾아주는 너였잖아. 처음 느껴보는 설렘이었어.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일 줄이야. 한편으론 두렵기도 했어. 내 곁을 떠난 이들처럼 이러다 말겠지 싶었거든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너의 진심이 느껴지더라. 따뜻한 손길로 나를 어루만지는 너의 다정함이 나를 안심시켜 주었고, 나의 이야기에 집중해주는 너의 초롱초롱한 눈망울이 나를 행복하게 해줬어. 내 덕분에 내가 존재해야 할 이유를 알게 된 것 같아. 너와 함께한 시간 속 참 많은 일이 있었네. 어떻게 살지 함께 고민해보고 큰 꿈도 함께 꿔보았지. 세상 이곳저곳을 구경하며 멋진 나날들을 추억으로 쌓기도 했었지. 앞으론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무척 기대하게 돼. 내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. 평생 너의 마음속에 내가 빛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그런 내가 참 좋다.